선수, 아 이거 이거 야야야야야야야야 우와! 이거 이거 난 레비한테 줄 줄 알았는데. 아 이거 진짜 원터치 원터치로 이루어지는 이런 플레이 너무 좋죠. 아 지금 코바치치, 어 코바치치! 이 알폰스 데이비스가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이게 코바치치가 패스를 뒷공간으로 정말 잘 빼줬는데 그래도 조르지뉴 코바치치가 뭐 그냥 빨린다 존나 밀린다까지는 아니네요. 괜찮습니다. 와.
이스타이스 국립 화면에 떠있음.
와, 저는 방금 토마스 밀러가 왼쪽 공간으로 열어서 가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카바이로 케파랑은 비교가 안 되는구나. 어? 어? 됐다! 야! 했어요! 으아! 초록, 초록 나옵니다. 초록맨! 오우, 개 불안. 케파 지금 등장하자마자 바이언 팬들 함박 웃음. 아! 아! 노이어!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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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이게 크로스바를 맞네요. 야, 이거, 이거 요상하게 이거 뭐 꼭지로 헤딩을 하네. 나이스 왼쪽. 어? 왼발! 파바르 태클이 장현수 감스트에 이어서 삼 대 태클. 장현수 월드컵, 감스트 비제이 풋살 대회, 그리고 오늘 파바르. 전반전 영 대 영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역시 여러분 진짜 챔피언스리그가 진짜 재밌죠? 그 우리가 볼 수 있는 개인적으로는 국가대항전인 메이저 대회 월드컵 유로보다 챔피언스리그가 진짜 진짜 어떻게 보면 이 물론 그 축구는 전 세계인의 축제라고 한다면 조금 더 축구를 더 매니아틱하게 마니아틱하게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챔피언스리그가 축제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리고 가장 선진화된 그리고 현대 축구의 트렌드를 알 수 있는 것도 요즘엔 챔피언스리그의 느낌이 좀 됐고, 그래서 참 이 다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챔피언스리그를 볼 수 있는 시간대라는 게 주중 취약 시간대. 이거 저 뭐야 군대 휴가 나가기 전에 불침번 세우는 시간대 아니야, 취약 시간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유튜브나 아프리카 라이브나 이런 거를, 이런 축구 컨텐츠, 저희가 생산해내는 축구 컨텐츠를 보시는 분들은 진짜 소수거든요. 진짜 소수라 대다수의 일반적인 라이트한 팬들은 이거를 라이브로 안 봐요. 보통 출근길, 등굣길에 하이라이트를 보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챔피언스리그 중계권을 지속적으로 따는 스포티비, 에이클라, 그리고 아프리카는 정말 고마운 거고, 그걸 돈으로 따져봤을 때는 진짜 이 하, 저도 스포티비 댕겼을 때도 그렇지만 시청률이 정말 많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쉽지 않은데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는 이런 경기를 볼 수 있다는 건 새벽에 너무 즐겁다. 눈이 즐겁잖아요. 오늘 경기 바이언이 압도했다 전반전에. 그러나 원래 우리가 생각하고 있던 두 팀의 전력차, 이거는 첼시가 스탬포드 브릿지임에도 불구하고 언더독이거든요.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첼시가 굉장히 잘 준비하고 나와서 굉장히 잘 버틴 경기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첼시 일단 중원, 그러니까 이 시트상으로는 뭐 백 포로 나왔습니다. 백 쓰리였어요. 우리가 지난 경기에서 그 좋은 경기를 펼쳤었던 백 쓰리, 크리스텐센, 뤼디거, 아스필리쿠에타, 그리고 왼쪽 알론소, 오른쪽 제임스, 코바치치, 조르지뉴, 마운트 바클리, 지루, 이 삼사삼이 나왔고요. 바이언은 사이삼일, 어, 히든풋볼 이피엘에서 자지형, 환희형이 예상했던 그 사이삼일 그대로 나왔습니다. 중원 싸움이 코바치치 대 조르지뉴, 그리고 티아고 알칸트라 대 키미였잖아요. 코바치치와 조르지뉴가 나쁘지 않았다, 괜찮았다 라는 생각이 들고, 이 아무래도 바이언은 선 굵은 축구, 원터치로 플레이하는 그 오늘 모습을 아주 또 유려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거는 뭐 나와 있죠. 첼시의 백 쓰리, 그러니까 어, 알론소랑 리스 제임스가 리그 때보다는 당연히 이제 바이언이라는 상대를 생각을 하고 좀 내려와서 수비를 했다지만, 백 쓰리 윙백 뒷공간은 언제나 이거는 그냥 전술적으로 이 포메이션 자체가 가지는 취약점이잖아요. 거기를 이 공략을 하기 위해서 원터치 그 이후에 롱킥으로 사이드로 벌리면서 뒷공간을 공략하려는 시도가 있었는데, 그 공간을 공략하기 위해서 바이언에서 제일 중요한 선수들은 양쪽 풀백과 윙포워드입니다. 그러니까 왼쪽으로 따지면 알폰소 데이비스와 아, 그나브리, 오른쪽으로 따지면 파바르와 코망인데, 이 두 사이드라인의 공격 지원이 조금은 아쉬운 감이 있었다. 아무래도 바이언 팬들은 지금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만 보던 선수가 리베리와 로벤인데, 그거 대비 코망과 그나브리를 보는 부분은 좀 아쉬움이 있죠. 특히나 알폰소 데이비스랑 그나브리 쪽에서의 공격이 굉장히 많이 잘 됐다는 느낌은 좀 덜 들었고, 오른쪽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에른 뮌헨이 좋은 공격을 보여줄 수 있었던 거는 역시 어, 한지 플리크 감독이 부임하고 난 다음에 최근에 지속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보아텡과 밀러, 베테랑들, 이 두 선수들로 하여금 어, 그러니까 밀러서부터 나오는 공격, 특히나 밀러가 그나브리의 크로스를 받아서 헤더로 돌려놓는 장면이라거나, 이 저는 토마스 밀러가 레반도프스키 쪽으로 찔러주는 이 패스 장면, 저는 왼쪽의 공간이 그냥 눈으로 딱 보였을 때 열려있으니까 그래 그쪽으로 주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센스 있는 가운데로 침투해 들어가는 레반도프스키한테 찔러주는 그 패스를 보고서 역시 토마스 밀러는 토마스 밀러다. 제가 중계 중에 자주 얘기하지만 축구는 잘하는 사람이 잘한다. 축잘잘. 레반도프스키 월클, 밀러 뭐 요즘에 최근에 좀 부진했다지만 월클 찍었던 선수고, 티아고 알칸타라, 제가 맨날 얘기하죠. 제가 생각하는 축구 선수 중에 가장 지능이 높은 선수. 키미 축구 존나 잘하는 선수. 알라바 축구 잘하는 선수. 축잘잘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눈이 즐겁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얘기하지만 첼시가 잘 버텼어요. 잘 버티다 보니까 삼십오 분 이후부터, 그러니까 첼시가 오늘 가져가는 이 어떤 느낌은 메이슨 마운트, 로스 바클리, 지루가 전방의 후방 빌드업 연결고리를 끊으려고 프레스를 걸었는데 그 프레스를 건 게 좋은 효과를 발휘한 게 후방 빌드업, 바이언의 후방 빌드업에서 미스 장면이 몇 번 나왔습니다. 삼십삼 분에 나온 노이어 킥 미스라거나 파바르 쪽에서 나오는 어, 이 빌드업에서 미스라거나 그 장면을 끊어내고 첼시가 공격하려는 부분이 있었는데 어, 뭐 결과까지 이루어지진 나오진 않았고요. 개인적으로 가장 이 첼시 팬들이 철렁하고 바이언 팬들이 싱긋 할 만했던 장면은 토마스 밀러의 헤더 크로스, 이 크로스바 맞는 장면, 어떤 어, 코망의 낮게 깔아차는 슈팅, 레반도프스키의 슈팅, 이 장면이 아니라 케파가 조끼를 입는 장면. 그 장면이 시, 첼시 팬들 입장에서 어! 됐다! 혹은 바이언 팬들은 씩 웃는 그 장면이 아니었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 이 오늘 지루를 하는 거, 지루 하는 걸 보면 지난 경기도 그렇고 확실히 지루는 그 납덩어리를 이 발목에 차고 뭔가 정, 시간과 정신의 방에서 중력 사십 배, 베지터와 카카로트가 어, 사이어인들이 훈련하는 그런 듯, 그런 속도로 빼면 지루가 지금 가지고 있는 첼시 포워드들 중에는 역시 확실히 잘한다. 이 공 떨궈주는 거 하며 앞에서 싸워주는 거 하며 지루는 장점이 있는 선수예요. 바추아이랑 비교할 수 있는 선수는 아니라는 걸 예, 확실히 좀 보여줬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 경기 너무 재밌습니다. 여러 가지 뭐 골은 나지 않았습니다만 볼 수 있는 이 선수들의 퀄리티, 그 다음에 전술적인 부분 이런 게 참 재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전반에 첼시가 잘 버텼고 혹여나 첼시가 만약에 홈에서 스탬포드 브리지에서 뭐 소기의 성과를 거둬. 근데 이 제가 바이에른 뮌헨한테 당해본 팀 입장에서 정말 에, 수도 없이 많이 맞았잖아요. 아, 그래, 지금 채팅창에서 얘기했지만 중력, 중력 훈련실은 그 부르마의 아버지 캡슐 만든 그 할아버지가 만든 거지. 거기 가서 하는 거죠. 많이 당해봐서 아는데 홈에서 뭐 좀 이렇게 버텼다고 자, 이 웃을 게 아닌 게 이런 다음에 보통 알리안츠 아레나 가서 오 대 영 내지 육 대 영 나거든요. 아니면 뭐 육 대 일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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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아스피리와 레비에요. 와, 잘한다, 잘해. 축구 잘한다. 난 레반도프스키가 때리려나 싶었는데 거기서 cutback하고 끝을 내네. 역시 그나브리 아스날 출신. 오!
야, 이게 후반 와서 갑자기 무너지네. 전반을 잘 버텼는데. 오늘 이거 레반도프스키랑 그나브리랑 아주 그냥 저 슈팅도 좆도 잘 때렸네. 저거는 피케이. 아, 코망 어떡하나. 이 어린 나이에 킹스 코망 부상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야, 이 알폰소 데이비스는 혹시 알폰소 데이비스에 대해서 몰랐던 분들은 오늘 확실하게 인식이 됐겠네요. 알론소는 따귀로 후려 갈겼어. 그래, 이렇게 봐야 돼. 이피엘이 이에요. 이렇게 가서 주심해 봐야지. 아! 왜 이렇게 바보 같은 거라나. 이거 고의적으로 따귀로 치면은 당연히 레드. 아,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또 이렇게. 이건 너무 이건 너무 바보 같은 퇴장입니다. 여러분, 추가도 될 만한 게 있습니다. 자, 경기가 삼 대 영으로 끝났습니다. 먼저 뭐 정리를 하자면 전반에 분전했던 거는 있었습니다만 이 현재 두 팀의 스쿼드의 퀄리티 여러 가지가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그게 여실히 드러났던 후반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득점 장면을 체크를 해보면은 이 그나브리와 레반도프스키가 만든 두 장면이 굉장히 어, 인상적이었죠. 아스필리쿠에타가 좀 미끄러졌던 게 컸어요. 하프 스페이스를 그러니까 후반전 들어서 어, 첼시가 집중력이 전반에 쭉 이어진 게 아니라 오히려 하프타임에 끊긴 게 좀 흔들리는 게 아닌가 싶다라는 장면이 좀 있었는데 그 이후에 어, 그나브리가 하프 스페이스를 쇄도하게 만든 그 장면이 아스필리쿠에타가 미끄러지는 장면이었거든요. 훅 미끄러진 다음에 레베, 어, 레반도프스키한테 줬고 레반도프스키가 기가 막힌 타이밍에 cutback, 그나브리가 쇄도하면서 득점했고 다시 한번 그나브리, 레반도프스키, 그나브리 어, 이런 좋은 득점 장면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아까 얘기 드렸습니다만 그 중계 중에 이천 년대 그 공격수 포워드들 특집해서 저희가 쫙 한번 한 적이 있었잖아요, 유튜브에. 근데 거기에 어떤 분들이 댓글에 알폰소 데이비스 왜 안 나오, 안 넣냐라는 얘기에 제가 대댓글을 아마 달았을 거예요. 이 선수는 지속적으로 지금 좌측 풀백으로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뺐다. 근데 이제 본래는 윙어죠. 어, 포워드 성향이 있는 선수인데 알폰소 데이비스는 차기 월클 예약된 선수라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분데스리가가 한국에서 인기가 인지도와 인기가 이피엘만큼 안 되기 때문에 챔피언스리그에서 보기 전까지는 사람들한테 좀 덜 알려져 있죠. 근데 오늘 경기를 보고 아마 느끼시지 않았을까. 왜 도대체 사람들이 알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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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지 펀지 그러는지 직접, 예, 진짜 일단 존나 빠릅니다. 그 예, 지도자들을 현장 가서 만난다거나 아니면 해외 감독들의 어떤 자서전이나 이런 그 책들을 보면 제일 처음에 이 선수들을 어린 유망주들을 스카우트할 때 나중에 나이가 먹어도 바뀌지 않는 부분을 스피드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타고난 탤런트다 라는 얘기를 하는데 보셨죠? 그러니까 마운트가 빠른 선수, 엄청 빠른 선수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엄청 느린 선수는 아니잖아요. 근데 뒤에서 출발했는데 스프린트에서 그냥 뒤에서 다 잡습니다.
그러니까 뭐 혹여나 바이언 쪽에서 미스가 나와서 첼시가 공격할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온다 하더라도 그냥 알폰소가 뛰어들어가고서 다 속도로 잡아놔요. 그리고 결국엔 세 번째 골 장면에서 알폰소 데이비스가 본인의 어떤 능력과 어마어마한 속도로 만들어준 레반도프스키의 득점도 있었고요. 예. 어, 뭐 지현이 형 얘기대로 사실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 십육 강, 팔 강, 사 강은 백팔십 분의 경기죠. 구십 분, 구십 분. 그래서 남은 구십 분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예, 제가 많이 맞아봤거든요. 알리안츠 아레나, 캄프누 십육 강 때부터 존나 맞아본 경험이 많은데, 아, 못 이깁니다. 거기는 지옥이에요. 홈에서 삼 대 영이면 사실상 이건, 이건 정말 기적이 일어나야 되는데 어떤 분이 채팅창에서 그러더라고. 펠레가 얘기하고 추가 나오고 달수 아저씨가 얘기하면 바뀌지 않냐. 아, 그것도 안 됩니다. 이거는 셋 합쳐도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그 이 어려운 상황에 조르지뉴가 왜 바보같이 거기서 항의를 하다 경고를 받은 다음에 옐로 트러블이 있는 선수가, 그거에다가 알론소는 너무 정말 해서는 안 돼. 이거 왜 이렇게 해가지고 얍! 이렇게 왜 때려? 어, 이거 정말 바보 같은 브이알 퇴장이 나왔죠. 그래서 백 쓰리를 쓴다 그러면 알론소는 주축 자원이고, 그 다음에 조르지뉴 같은 경우에는 어느 포메이션을 쓰더라도 뒤에서 조타수 역할을 해줘야 되는 선수인데 못 나온다? 근데 알리안츠 아레나다? 알리안츠 아레나는 뭐 일단 그 구장 분위기 자체가 그 팬들이 약간 다들 잡아먹으려고 온 사람들 같잖아. 깃발 흔드는 것도 그렇고. 예. 이거는 좀 그렇습니다. 이 바이언의 이 요번의 느낌은 지금 챔피언스리그에서 뭐 십육 강밖에 안 됐기 때문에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리버풀은 언제나 강력한 우승 후보. 근데 레알 마드리드가 물론 삼 연패 지단이 있습니다만 공격진의 어떤 아자르의 부상도 있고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최근에 약간 주춤하고 있죠. 그런 거. 바르셀로나도 키케 세티엔 감독이 부임했는데 그래도 나아지는 부분이 있다지만 최강자의 모습은 아닌 상태. 이번 시즌, 어, 그런 상황에서 이번 시즌 초반에 어려운 느낌이 있었던 바이언인데 한지 플리크가 베테랑 선수들을 최근 들어서 굉장히 많이 폼을 올려놨고, 그리고 오늘 보여주는 어떤 그런 경기력을 봤을 때 역시 레바민은 레바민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유벤투스는 유벤투스고 호날두 어쨌든 챔스의 사나이인데 사리가 조금 못 믿어와갖고 어, 그렇습니다. 어, 재밌는 경기 봤고 후반 들어서는 좀 김이 빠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첼시가 버티는 힘이 훅 풀리는 바람에 바이언이 일방적으로 때리는 에, 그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전반만큼 어떤 텐션, 긴장감 있는 경기는 아니었습니다만 그래도 수준 높은 바이언의 축구를 굉장히 좀 오랜만에 봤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나브리 아스날을 대신해서 런던의 어떤 힘을 보여줘서 고맙다.